네, 여러분. <clears throat> 앞에부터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포도 액괴를 보여드릴 건데요. 그 문구점에 파는 포도 액괴 말고 제가 직접 만든 포도 액괴입니다. 이거는 내 손에 잘 묻고요. 랩하고 그런 것도 잘 되고 흐르는 것도 잘 돼요. 며칠 안 만져뒀더니 손에 진짜 많이 묻는다. 우선 여기 있고 또 있고 이거 두 개만 해도 이렇게 랩도 정말 잘 됩니다. 깨끗하게 돼요. 제가 <clears throat> 이거 만들었는데 만든 걸 찍긴 했는데 그게 저장 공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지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생방송으로 찍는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는 생방송으로 찍는 방법을 몰라요. 그래서 제가 회원가입을 제가 알아서도 못하고 로그인을 제가 알아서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생방송으로 저도 못해요. 그래서 생방송으로 해달라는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생방송으로 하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세이나님이 조금 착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로그인 그런 거는 안 해줘요. 저는 이 액괴는 포도 액괴고요. 자, 보시면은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없다고 되네요. 네, 짱 잘 되고요. 몰드 흩어지는 거 없이 잘 되고요. 바닥 풍선은 랩 잘 되면 꼭 되는 거죠. 네, 바닥 풍선도 제가 조금 연습을 했기 때문에 되네요. 바닥 풍선 한 번 더 해볼까요? 안 된다. 끊어져가지고. 자, 우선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아 참, 흐르기 짱이고요. 흐르기도. 자, 이제 모두 다 짱입니다. 이런 액괴는 많이 흐르기도 잘하고 바풍도 잘 되는 그런 액괴는 처음인데 이렇게 연습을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바닥풍선이 잘 되기만 하면은 재밌게 잘 되네요. 바닥풍선도 랩만 잘 되면은 된답니다. 사람들한테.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잘 안 되겠죠. 저도 못하는데 연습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도 못하는 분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풍선을 하려면 제일 준비물이 제일 필요한 건 액체괴물입니다. 액체괴물 아니면 젤리괴물이 제일 필요하죠. 제가 거의 그냥 어쩌다 보니까 만들어져가지고 그래서 만드는 방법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냥 뭐 아무거나 막 넣고 그랬거든요. 막 수분젤도 막 넣고 물풀도 넣고 그리고 또 뭐 넣었더라? 기억이 안 나요. 좀 많은 걸 넣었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적어놓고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때문에 푸딩젤하고 물풀 넣은 거는 기억이 나요. 제일 마지막에 넣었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이것 가지고도 철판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해봤어요. 그냥 만들어가면서 계속 꾹꾹 눌러줘야 해가지고 이렇게 이 뚜껑으로 이거 돌려지진 않아요. 떼지긴 하죠. 진짜 철판 아이스크림 같네. 저는 얼굴 공개를 하고 싶은데 저는 엄마께서 못생겼다고 하면 어쩔래 <laughs> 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제가 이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 때문에 얼굴 공개를 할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인데 엄마가 반대를 하셔가지고 저는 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커가지고 저는 하겠다고 엄마한테 말했어요. 커가지고는 뭐 화장만 하면 되잖아요. 그럼 조금이라도 이뻐질 거 아니에요. 못생겼다고 해도. 맞죠? 그러니까 그때 그걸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른 돼서 크리에이터라는 게 사라진다면 저는 괜히 꿈을 이루게 된 거겠죠. 그래가지고 꿈을 다시 생각해봐야겠죠. 맞죠? 제 꿈은, 두 번째 꿈은, 제 두 번째 꿈도 첫 번째 꿈도 세 번째 꿈도 저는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습니다. 어른 돼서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요. 지금도 마이님처럼 그 크리에이터가 그 뭐니 키즈 크리에이터도 되고 싶어요. 근데 어른 돼서는 닉네임도 조금 어른스러운 그런 걸로 바꿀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친구가 또 그거 만들어준 그 버튼 찾기도 있었는데 그 버튼 찾기가 버튼이 막 중간중간에 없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짜증날 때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짱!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은 이 영상은 실수가 너무 많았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지워버렸습니다. 제 얼굴에 힌트를 줄까요? 저는 안경을 썼습니다. 제가 어쩌다 보면은 이렇게 방송을 찍다 보면은 얼굴이 조금씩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때 안경 쓴 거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안경을 썼고요, 저는. 자, 안경을 썼고 머리카락은 한 여기까지 옵니다. 어깨 밑에? 조금 기르면은 한 여기까지 오겠죠. 여러분은 머리가 얼마까지 옵니까? 저도 궁금합니다. 얼굴 생김새도 어떠나요? 저도 궁금합니다. 그것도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댓글에 달아주세요. 댓글 다는 거 좋아해요. 근데 악플을 다는 것도 하나 있어요. 막 찾아보다 보면 아실 거예요. 악플 다는 것도 하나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한테 악플을 달아놨더라고요. 귀여운 척 한다고 하고 또 막 박자도 안 맞다 그러고 MP 빰빠빠빠 그거 추는 것도 박자 안 맞다 이러고 그래가지고 저는 큐리님을 욕했어요. 제가 큐리님을 욕한 게 아니라 사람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래서 제가 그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고요. 욕한 사람이 대신에 영상에 올렸긴 했는데 막 ASMR도 막 이상하게 찍더라고요. 근데 아삭아삭 이렇게 막 먹는 게 정말 소리가 너무 거슬려요. 근데 큐리님은 마이크에 아무리 댄다고 해도 그래도 조금 멀리 대가지고 그렇게 그냥 힘들어도 조금 힘을 내서 하는데 근데 그분은 마이크에 아예 이렇게 대고 이런 소리를 아예 내거든요. 이게 정말 크게 들리면 정말 시끄러워요. 근데 이어폰 마이크에는 그게 잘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잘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소리가 너무 거슬려요. 제가 예전에 이어폰을 끼고 그건 안 해봤고 그냥 그거를 들어봤는데 이런 소리가 계속 나다 보니까 귀가 너무 아파요. 큐리님도 조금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큐리님도 그냥 얘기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큐리님은 근데 많이 아프신 것 같아요. 큐리님 뭔가 정말 머리도 막 기르고 그러면은 정말 이쁠 것 같은데 근데 머리가 거의 말하면은 큐리님이 부끄러워할 것 같아요. 말하지 않아요. 저 큐리님 부끄러워하는 거 싫어요. 큐리님도 저 좋아해요. 큐리님 저 좋아해요. 아닌데 내가 큐리님 좋아해요. 왜 이러냐. <laughs> 큐리님이랑 아는 사이도 아니에요. 근데 댓글에는 저 많이 달아요. 착하고 귀엽다 그런 거. 악플 많이 안 달았어요. 악플 아예 안 달았을 수도 있고 잘 모르겠어요. 댓글을 조금 좀 많이 단 것 같기도 하고 적게 단 것 같기도 한데 악플 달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건망증이 있어가지고 걱정이 원래 없었는데 캠핑을 갔다 오니까 뭔가 큰 소리 때문에 그랬나? 캠핑 동생이 우는데도 막 우는 거에 내가 앞에 있었는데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건망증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이러고 있고 정말 그때 제가 참 이상했습니다. 딸기 케이크, 포도 케이크 드실래요? 포도 케이크, 포도 케이크. 자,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도 끝났고 조금 이야기 좀 했습니다. 제가 시간을 한번 보고 올게요. 시간이 남으면은 이야기 한 번만 하고 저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시간이 많이 남진 않았지만 조금만 남았네요. 그래서 이야기 많이 할 게 없지만 그래도 이거 한마디 할게요. 여러분 제 영상을 많이 안 본다고 해도 건너가면서 보지 마시고 그냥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누리랑 저랑 노는 것도 많이 봐주세요.
아시겠나요? 유리 누군지 아시죠? 제 영상 보시면은 유리 누군지 아실 거예요. 유리가 아니요, 그냥 제 영상을 보시면은 유리를 아실 거니까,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고요. 유리도 알아보고요. 그래서 유리에 대하여서 악플 달아도 됩니다. 근데 악플 달고 그냥 싫어요 누르고 가세요. 아시겠나요? 저는 악플은 그렇게 많이 받고 싶진 않아요. 뭐 두세 개 받는다는 건 조금 그렇게 내가 뭐 잘못됐다, 그러니까 이런 액계는 아이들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만지지 말라, 이런 거는 제가 반성을 할 수 있겠는데, 근데 그쪽 제가 얼굴 조금 봤는데 정말 못생겼고요. 그리고 말투도 이상하고요. 그리고 욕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악플 다는 거는 제가 방송할 수 없습니다. 근데 두세 개 달린 거는 조금 이해가 간다고 해도 뭐 100개 그렇게 달린 거는 제가 이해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때문에 제가 그때는 방송을 잘못하면은 정말 정말 마음이 아파서 방송을 끊을 수도 있습니다. 뭐 한 10개 달린 거는 조금 이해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댓글이 뭐 10개 달린 것도 정말 좋다고 생각하고요. 대신에 악플은 많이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생방송은 제가 정말 다시 한 번 더 말해주시는데, 생방송은 제가 하고 싶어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창을 해주신다고 해도 제가 못하네요. 왜냐하면 제가 로그인을 제가 못하고 세이나님이 해달라고 해도 절대 안 해주기 때문에, 세이나님이 조금 나빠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세이나 생방송을 해달라는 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그거를 정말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창 같은 거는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방송 그런 거는 많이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컴퓨터 게임은 할 수 있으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컴퓨터가 조금 느린 편이라서, 그래서 컴퓨터가 고쳐지면은 제가 컴퓨터 게임도 설창이 들어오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